우수입니다. 네, 오늘은 모바일 마크 야생을 할 건데요. 네, 할게요. 으쌰. 자, 마크. 자, 들어가고, 플레이. 새로 만들기. 자, 일단 서바이벌. 보통. 자, 그리고 음. 스폰지요. 자, 이제 플레이 할게요. 자, 잠시만요. 그 전에 플레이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전에 미리 짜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일단 나무들을 캐가지고 이런 집을 짓겠죠? 파란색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. 자, 이런 집을 지으면은 분명 creeper 자식이 올 거예요. 대충 이렇게 이게 오면은 작살이죠. 작살. 근데 그때 creeper를 바로 죽이면은 죽일 수 있거든요. 바로 죽여가지고 화약이랑 그런 것들 얻고 또 내 집도 안전하게 지키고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. 자, 이제 자, 무슨 나라 안 부시고, 안 부시고, 부시고 별을 못 찾겠다. 으아, 죽어 이 자식! 도끼로 내려 찍기. 너네들은 박을 수가 없어. 왜냐하면 내가 야생을 할 때마다 맨날 내 숨을 내 숨이 바닥나가지고 어떻겠어.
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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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안녕, 영노야. 내가 아삭아삭하게 먹어줄게. 아, 안 먹고 싶구나. 배고픔이 아직도 안 달았네. 아직도가 아니라 안 다네. 아직. 자, 다 깨끗하게 했고. 찌통수! 찌통수! 예. 안녕, 치킨스. 자, 두 마리 둘 다 죽이기. 와! 따! 와! 싸! 야! 빠! 내가 용서 못하는 녀석들이군. 자, 새끼가 있어도 난 죽일 것이다. 왜냐면 새끼도... 잠시만. 너무 빠르잖니. 아, 잠시만. 너무 빠르잖니. 난 육지에서 공격한다. 왜냐면 새끼, 새끼도 고기는 죽이다 말이다. 이건 나 먹어라. 한 방에 안 죽네? 그럼 두 방, 예. 오, 새끼. 안녕, 난 널 괴롭히지 않아. 착하지. 일로 오렴. 오렴. 짧게 파래. 예. 오늘은 연어 파티다. 예. 예. 쫓다. 이것도 농작물을 쓸 때 좋지. 자, 이쯤 되면은 이 아니. 하하하. 떴다. 떴다. 침대 만들려면 너네가 꼭 필요하단 말이야. 미안하지만. 저 이쯤 되면은 이제 나무를 캐. 식량은 다 얻은 것 같고. 자, 자, 이렇게. 너네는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냥 보이기만 하면 바로바로 죽일 거야. 진짜.
자, 만들고, 일단 설치하고, 자, 그리고 침대. 자, 이제 이것만 있어도 뭐 하나도 무섭지 않지. 아! 그리고 아까 전에 내 레오디오가 발동돼가지고 소고기를 봤는데 어디 있냐 소고기. 아까 전에 분명 봤었는데 도망쳤니? 벌써 도망친 거야? 어. 고기도 안 나오네. 쓸데없는 놈을 죽이기. 짜! 짜!